우리나라 운전자들이 이 크락셀을 많이 울려요. 막 뭐만 어떻게 해도 빵, 그냥 어떻게 해도 빵, 끝까지 빵 하고 누르고 빵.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나TV의 정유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대한민국에서 운전하기라는 제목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저는 탈북만큼이나 대한민국에서 운전에 <laughs> 입문할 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게 뭐 운전면허 학원에서 뭐 장내 기능도 보고 도로주행도 보고 다 했지만 또 이게 실전에서 운전하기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여러분들 운전 다 하시죠? 저는 운전하면서 이런 거 이런 거 못해가지고 약속 장소에 제대로 도착하지 못한 경우가 처음에 정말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또 차 뒤에다가 초보 운전자니까 나한테서 떨어져 줄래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걸 이렇게 붙여놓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붙이지 않았습니다. 왜? 붙이면 더 나 안 끼워줄까 봐. 그래서 뭐 초보 운전, 뭐 어제 면허 땄어요. 아니면 뭐 혹은 뭐 1시간 전에 면허 땄어요. 뭐 이런 걸 붙여놓을 수도 있는데 붙여놓는 걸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탈북하던 정신으로 덤볐는데, 이게 운전이라는 게 그렇게 뭐 용기와 뭐 투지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요령, 또 풍부한 경험, 또 눈치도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탈북만큼이나 <laughs> 어려웠던 대한민국에서 운전하기라는 우스갯소리죠. 뭐 탈북만큼이야 힘들겠습니까? 하지만 그 정도로 힘들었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크게 한 3가지 정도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일반 도로를 쫙 가다가 고속도로로 들어가는 도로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 끼어들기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를 이렇게 들어가는 데를 정션이라고 하더라고요. JC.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빠져서 이렇게 고속도로로 합류가 돼야 되는데 이쪽에 벌써 라인이 쫙 길게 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딴 도로로 들어와서 합류가 된 겁니다. 그래서 1, 2차로에 있다가 3, 4차로로 가야 돼요. 가서 끼어들어서 고속도로를 들어가야 되는데 이 끼어들기를 못 하는 겁니다. 그래서 끼어들기를 못하고 계속 깜빡이 켜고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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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누가 끼워줍니까? 안 끼워줘요. 이게 보니까 슬쩍 <laughs> 막말로 대가리를 갖다 박아야 되더라고요. 박아야지 어쩔 수 없이 그냥 내주는 건데, 아, 이거는 뭐 비상등을 켜도 안 되고 깜빡이를 켜도 안 되고 다 바쁘니까 안 끼워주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끼어들기를 못 해가지고 그 고속도로 합류하는 걸 한 30분을 지체를 했어요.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제가 아는 선배한테 물었죠. 이게 고속도로를 이렇게 합류해야 되는데 끼어들길 못해서 제가 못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살짝씩 살짝씩 빠질 때 그냥 아예 앞대가리를 거기다 갖다 박으래요. 근데 그러면 좀 저는 미안하고 이게 해서는 안 될 행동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안 하면 끼어들질 못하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선배가 배워준 대로 정말 다음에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차가 조금씩 조금씩 이동할 때 갔다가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그랬더니 겨우 자리를 내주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의 첫 끼어들기 운전 요령이 생긴 거죠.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또 해야지 끼워주니까 아유, 운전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은 이제 끼어들기 하실 때 잘 끼어드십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냥 뭐 주행하다가 1, 2, 3차로 뭐 이게 바꾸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쫙 들어서 가지고 이제 어느 한쪽으로 뭐 어떤 IC를 향해서 가거나 톨게이트를 향해서 갈 때 이제 쫙 늘어서 있는 그 차에 끼어든다는 거 굉장히 눈치 싸움이고 뒤통수가 좀 뜨끈뜨끈한 그런 게 있는데, 근데 또 끼워주지 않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가라는 건지 그런 것도 의문이 들고, 아무튼 운전하면서 화도 많이 나고 울고 싶을 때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고속도로 끼어들기였고, 두 번째가 어려웠던 게 뭐냐면 초록색 불로 쫙 정상주행을 하다가 이제 빨간 불로 넘어가려고 할 때 주황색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오렌지 색깔. 그 주황색 불이 딱 들어올 때 빨리 그 교차로를 넘어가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이렇게 들어오면 멈추고 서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멈추고 섰는데 제가 이제 찍 하니까 뒤에 오던 차가 찍 한 거예요. 그랬더니 뒤에 오는 차가 저한테 빵 한 거예요. 왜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세웠나 이런 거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니 이게 주황색 불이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서는 거 아닌가 봤는데 저만 서고 저랑 같이 달리던 차들은 다 넘어간 거예요. 다. 그냥 주황색 불 들어와도 빨리 건너가야 되는구나. 그런 요령을 몰랐어요, 제가. 그래서 그냥 주황색들 등이 싹 바뀌면 그냥 바로 서야 되는 줄 알고 급제동을 빡 밟아버린 거예요. 근데 만약에 뒤에 차가 저와의 안전거리를 유지 안 한 상태에서 그냥 달려오는 상태였으면 저를 그냥 들이받았겠죠. 근데 이제 그분이 다행히 그 안전거리를 유지하신 덕분에 저도 들렸거든요. 삐 하고 딱 멈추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그분도 야, 이거 완전 초짜가 이거 운전하고 나왔구나 뭐 그랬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오렌지 등이 딱 들어올 때 제가 그 교차로에 접근해 있다면 빨리 넘어가는 이런 요령 센스 다 가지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이제 대한민국에서 정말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몇 개월 전만 해도 북한에서 정말 우리나라 60년대처럼 살고 있다가 갑자기 지금 완전히 이 발전된 정말 3차, 제가 봤을 땐 3차 산업이었죠. 지금은 이제 4차 산업이지만 3차 산업이 엄청 왕성하게 진행된 대한민국에 와서 아니 상상도 꿈에도 생각지도 못했던 제 자가용을 가지고 운전할 수 있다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저는 또 북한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아 그냥 뭐 운전이라는 거야 뭐 그냥 하면 되겠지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차가 너무 많습니다. 예, 정말 많아서 정말 서울 한번 들어가면 지옥을 경험하고 나올 정도로 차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게 운전이라는 게 정말로 방어운전을 잘 해야 되더라고요. 저는 안전운전하면 스피드 높이지 않고 신호 잘 지키고 뭐 이런 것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에요. 저는 잘 가고 있는데 뒤에 와서 빠다버리고 옆에 와서 쳐버리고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저도 잘해야 되고 상대방 운전자도 잘해야 되지만 제가 잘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방어운전을 잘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양쪽의 차들의 그 상황을 잘 주시를 하면서 또 뒤에 오는 차도 주시를 하면서 항상 안전거리 확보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운전하면서 사람이 정신적으로 엄청난 에너지를 쓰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가 뭐였냐면 눈치 싸움. 우리나라에서 운전하려면 이 눈치가 백단이어야지 운전을 잘할 수 있다고 봅니다. 눈치 싸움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오른쪽으로 끼어들게요. 그러면 왜 오른쪽에 오는 차가 스피드를 제가 이제 백미러를 보면서 내 자리를 내줄까 안 내줄까를 보면서 눈치 싸움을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이 차가 조금 끼어들기 애매한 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깜빡이 놓는데 스피드를 안 늦춘다. 그러면 이건 빨리 가겠다는 거잖아요. 안 내주겠다는 거. 그런 거 눈치를 빨리 캐치를 해야 되고 지나가자마자 빨리 박아야지. 안 그러면 여기 오는 차가 거리를 또 당겨버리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끼어들기 할 때 보면 앞, 뒤 하나 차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되도록이면 스피드 맞춰서 들어가서 뒤에 차하고 거리가 좁아지지 않게 그렇게 이제 들어가는데, 처음에는 이게 눈치를 몰라가지고 아무 때나 갔다가 들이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빵빵하죠. 그럼 초보 운전자인데 빵빵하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굳어버리죠. 긴장하니까. 어머, 내가 뭘 잘못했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운전자들이 이 크락셀을 많이 울려요. 막 뭐만 어떻게 해도 빵, 그냥 어떻게 해도 빵. 그리고 끼어들게 안 해주고 싶은데 제가 끼어들었으니까 끝까지 빵 하고 들어. 뭐 어쩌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뭐 여기 옆에다 세우라는 거예요? 뭐예요? 아니, 그 도로가 자기 도로도 아니고, 아니, 그 뭐 끼어드는 사람이 끼어들어야 갈 거 아닙니까? 근데 끼어들었다고 글쎄 막 빵! 그래서 야, 이거 또 한 번 운전하고 나가기가 정말 고역이었어요, 고역. 근데 직업상 여러분 제가 강의를 많이 다니잖아요. 근데 강의를 하러 가려면 시간을 맞춰서 무조건 한 3, 40분 전엔 가야 돼요. 가서 PPT도 한번 꽂아보고 마이크 테스트도 해보고 또 이거 무대 동선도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약속 시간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운전만 잘하면 제가 볼 때 한 40분 정도만 먼저 떠나면 될 거를 미리 무서우니까 한 2시간 전에 떠나는 거예요. 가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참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저 정유나가 어떻게 바뀌어서 운전을 어떻게 하는지 <laughs> 정말 탈북만큼이나 힘들었던 대한민국에서 운전하기, 지금의 정유나는 어떻게 운전할지 여러분들과 또 한번 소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운전하시다 보면 좀 짜증나고 뭐 신경질나고 이런 일을 많이 겪을 건데요. 제가 2탄에서 한번 또 그걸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무슨 운전? 방어운전, 안전운전, 눈치운전 잘 하시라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고맙습니다.